자, 오늘의 이회먹입니다. 맘스터치 니케 콜라보입니다. <laughs> 이야. 지금 현재 니케에서 맘스터치랑 콜라보를 하고 있고요. 이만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만 이천구백 원짜리 어, 세트 메뉴 두 개가 있어요. 근데 이 두 개가 굿즈가 다 다릅니다. 예, 뭐 마일드 인카운터 세트 해가지고 싸이버거랑 후라이드 빅싸이 순살이 포함되어 있는 세트인데, 여기에는 아크릴 디오라마랑 포토카드 요렇게 주고요. 그리고 스파이시 인카운터 세트는 요거는 이제 핫치즈 뭐 치킨이랑 어, 콜라 요렇게만 되어 있는 세트인데, 아, 요거는 메탈 키링이랑 포토카드 요렇게 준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저는 고민을 하다가 둘 다 시켰어요. <laughs> 둘 다 시켰기 때문에 둘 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받은 콜라보 굿즈 되시겠습니다. 일단은 아, 요것이 포토카드 포토카드 두 개 이렇게 나왔는데, 어, 모더니아하고 얘 이름 뭐더라? 이렇게 둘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 포토카드 뒤에는 쿠폰 번호가 있고요. 예, 그래서 이 쿠폰 번호 입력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고, 쿠폰 번호는 계정마다 사용할 수 있는 수량이 제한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어, 계정당 다섯 개 이용 가능하다고 써있네요. 음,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포토카드 이렇게 두 개. 전 마음에 듭니다. 그래서 요것은 랜덤 메탈 키링 이렇게 있고요. 메탈 키링이 과연 누가 들어있을지. 짜잔. 메탈 키링이면은 그 키링 밑에 있는 판이 철인 건가? 어, 철이네요. 그리고 뒤에 총도 같이 있는 모더니아가 나왔습니다. 하하하하. 뒤에 총도 따로 있어요. 열쇠처럼 같이 걸려있네요. 음, 이거 플라스틱이 아니라 철로 돼 있네요. 음, 그 다음 요것은 랜덤 아크릴 디오라마. 요거 세우는 거죠? 자, 그래서 요것은 누가 나올 것이냐? 자, 스노우화이트, 브레디, 나유타, 크러스트, 그리고 모더니아, 요렇게 다섯 중에 하나인데, 짜잔, 나유타입니다. <laughs> 나유타가 나왔습니다. 아, 요렇게 해서 나유타가 나왔고요. 요거 조립 좀 해볼까? 요렇게 껴서 이렇게 배경으로 세워주시고, 그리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세우면 되는군요. 짠. <laughs> 해서 이렇게 나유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좋습니다. 아이, 저 나름 골고루 나온 것 같아서 좋네요. 브레디가 안 나온 건 살짝 아쉽습니다. 스노우 화이트랑 요 둘 다 조금 애정하는 니케기는 한데, 예, 아무튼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얘는 여기에다 놓고 자, 그럼 이제 먹어볼까요? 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 온 치키, 아, 치킨은 두 종류인데요. 일단은 마일드 쪽은 후라이드 빅사이 순살 그대로 시켰고요. 그리고 Spicy Encounter 쪽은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<laughs> 지금 핫치즈, 원래는 핫치즈가 와야 되는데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가지고 칠리콘이라는 메뉴가 있길래 예, 그거로 시켰습니다. 자, 요게 빅사이 순살인 것 같고요. 그냥 치킨입니다. 후라이드. 예, 빅사이 순살이고, 그리고 얘가 칠리콘이겠죠? 말 그대로 칠리 소스와 콘 소스인가 봅니다. 이렇게 좀 버무려져 있는 게 보이는데 어떤 맛인지 기대가 됩니다. 일단 먹어보도록 하죠. 포크가 왔으니 포크로 먹을까? 약간 튀김옷 자체가 칠리가 묻어있는, 칠리 파우더가 묻어있는 느낌이고요. 그리고 콘 소스인가 보죠? 약간 달큰 매큰한 그런 냄새가 나는데 먹어볼게요. 나 이거 먹어본 적 있는 맛인데. 나 이거 아는 맛인데. 여러분들 그 혹시 프링글스에서 프링글스에서 스파이시 맛 알아요? 좀 매콤한 맛 알아요? 매콤한 맛? 그 맛 나거든? 그 맛인데 요 크리미한 소스가 이게 막 느끼한 소스가 아니에요. 진짜 그 이게 약간 그 옥수수 소스인가 봐. 옥수수 소스 같은 건가 봐. 그래서 약간 좀 괜찮게 밸런스를 잡아주는 느낌도 좀 있고요. 난 좋은데? 일단 적당히 매콤해요. 음, 적당히 매콤한데 나 프링글스 좋아하거든. <laughs> 약간, 약간 그 맛이랑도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스윙칩? 그거에 조금 더 강한 맛이 나요. 그거랑 비슷한 맛인데 프링글스에 비슷한 맛이 하나 있거든. 스파이시 맛 하나 있거든요. 그거에 약간 강화판 같은 느낌이에요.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좋아 좋아. 살짝 매콤한 맛이 나는데 그러면서 약간 좀 잡아주면서 막 너무 맵지도 않은 것 같고, 아시다시피 저는 맵찔이지만 예, 먹을 수 있는 정도의 맛인 것 같습니다. 그 솔직히 맛은 말해 뭐해 수준이긴 해요. 치킨은 맛있어. <laughs> 이게 뭐가 떨어져 있네? 옥수수인가? 어, 콘옥수수 튀긴 것 같은 게 있네. 음, 맛있다. <laughs> 괜찮은데? 이게 원래 이 후레이크도 위에 같이 뿌려져 있는 건데 이게 아무래도 배달이다 보니까 밑으로 다 빠진 건가 봐요. 음, 이게 콘 튀김이 있어. 옥수수 튀김이를 이렇게 같이 얹어서 먹어야 되는 건가 보다.
맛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요거는 약간 치킨이 매콤한 파우더가 발라져 있고 그리고 크리미한 소스가 발려 있는데 살짝 달콤하다고 해야 되나? 근데 막 달지 않아요. 약간 그 옥수수 옥수수 맛이라고 하면 우리가 막 단맛을 생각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고소하고 달큰한 맛이 나잖아요. 약간 그 맛이야. 그게 약간 매운맛을 살짝 잡아주는. 나 이거 되게 괜찮은데, 칠리콘. <laughs> 근데 이 칠리콘이 단일 메뉴에 없어요. 보니까 지금, 지금 이번 콜라보에만 있는 메뉴 중 하나인가 봐. 그리고 솔직히 핫치즈는 내가 못 먹을 것 같아. 칠리콘도 이 정도로 매콤하면 핫치즈는 절대 못 먹을 듯. <laughs> 아, 나 근데 왜 콜라를 안 먹고 있냐? 나 지금 치킨 오랜만에 먹나요? 아, 되게 맛있다. <laughs> 응, 맞아요. 대신에 싸이버거 오는 거는 햄버거를 선택할 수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 이거 화이트 갈릭으로 바꿨어. 매장마다 다른 것 같다고? 음. 아. 그러면 호사님도 굿즈 이거 받겠네. 근데 이것도 퀄리티 좋아 보여. 메탈 키링. <laughs> 근데 요즘에 열쇠를 안 쓰니까, 그죠? 운전하는 사람 아닌 이상이야. 나도 운전면허 다시 갱, 갱신하기는 했지만 가방에 달면 요즘 훔쳐간다고? 야이씨, 그 훔쳐가는 새끼들은 십덕 아니야. 자격이 없어. 세상 오타쿠 중에 나쁜 사람은 없다고! 아크릴 모더니아? 오, 다른 존재라는 거를 표현하고 싶은 것 같더라고요. 저번에 우리 성우쇼도 보면은 그 김하루 성우님한테 그거 물어봤잖아. 마리안과 모더니아를 어떻게 다르게 표현을 했느냐 막 약간 이런 걸 말해 물어봤었잖아요. 그래서 다른 존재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물어본 것 같아요. 나중에 마리안 버전 내주려고 그러나? <laughs> 마리안이 요리하면 안 되긴 한데, 음, 그것도 맞아요. 음, 풍미가 좋아. 참 사람 희한하죠. 나도 이제 매운 거 먹지도 못하면서 <laughs> 매콤한 거 좋아한단 말이지. 일단은 저는 요 후라이드는 나중에 먹더라도 이 양념이 발려있는 칠리콘은 일단 다 먹으려고요. 양념 묻은 거는 나중에 먹으려고 그러면 다 눅눅해져가지고 데피기도 힘들고. 똑똑한 석박사님들이 함께 맛있게 만든 거니 버틸 재간이 있나요? 그러게요.
음. 아, 근데 나는 예전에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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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화 작품에서 봤던 것 같아. 오타쿠 중에 나쁜 사람 없다 막 약간 그런 말을. 근데 그때 당시에 나는 그걸 납득을 했거든요. 왜냐면은 웬만하면 만화나 이런 게임에 있는 이런 스토리는 대부분 권성징악이야. <laughs> 근데 우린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이잖아. 나쁜 사람들이 있을 수가 없지. 그런 거에 뽕 차는 사람들이잖아요. <laughs> 권선징악, 우정, 사랑, 열정, <laughs> 정의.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거든. 물론 일부 취향상 악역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그 작품의 그 내용과 주제를 싫어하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서 말이죠. 오타쿠 중에 나쁜 사람은 없다에 나는 동의는 해. 겁쟁이는 있을 수 있어 근데. <laughs>